사랑합니다. 이제 한 삼 일쯤 되시니까 일어나시는 게 편치만은 않으시죠? 꼭 알람을 한 번 정도는 더 미루고 싶고, 저는 알람을 오늘 두 번 미뤘습니다. 일어나는 게 결코 쉽지 않지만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나오게 도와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또 나오게 하셨으니까 기도 시간에 기도할 거리들을 던져주시고 그것이 다 우리의 간증으로 바뀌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어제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타고 있는 가장 큰 배를 완전히 깨트리심으로 우리의 배가 배가 아니라 방주가 되게 만드신다 하셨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인생의 노를 내려놓기를 원하세요. 내가 내 방향 결정하는 걸 놓기를 원하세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목표하시는 그 가장 좋은 길로 우리가 갈 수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특새가 진행되는 동안에 내 인생의 노를 빨리 내려놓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단지 하나님은 우리를 깨트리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를 난파선으로 만들기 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가까이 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이 땅에 우리의 모습으로, 우리가 가장 편안하게 만날 수 있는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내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다가 점점 흉흉한지라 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갑자기 이 바다가 이렇게 폭풍이 몰아치는지, 배가 깨어지게 되는지 알았습니다. 깨달았어요. 요나가 자신 때문에 이 난리가 났구나 깨달았지만 깨달은 것으로는 흉흉함이 멈추지 않습니다. 내가 죄인이구나 깨달았어요. 그것으로 내 인생의 파도가 멈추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해결이 끝나야 됩니다. 반드시 이 문제, 죄의 문제는 완전히 끊어져 버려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문제들이 있어요. 아, 이게 내 문제구나. 그 약함에 자꾸 머물러 있고, 그 약함을 내가 자꾸 붙잡고 내 힘으로 노를 써서, 노를 저어서 힘써서 앞으로 나아가려 하면 할수록 우리의 인생은 더 어려워지는 법입니다. 깨달음만으로는 안 됩니다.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완전히 죄를 끊어달라고, 주님의 힘으로, 주님의 방향으로, 주님이 목적하신 곳에만 가게 해달라고, 내가 설정한 내 목적이 완전히 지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다가 점점 흉흉해지니까 이제 선원들도 어쩔 수 없었나 봐요.
그래서 소리칩니다. 여호와여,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는 마십시오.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는 말라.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이죠? 그들의 마음속에는 한켠에 자리 잡고 있어요. 저 요나를 바다에 던져서 죽여야 돼? 살려야 돼? 그것이 오늘 전, 본문 전반을 지배하고 있는 분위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쉽게 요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묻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그들은 알고 있어요. 그들의 습관상 그들이 오랫동안 뱃생활을 하면서 알고 있었던 내용은 이 죄인을 제물로 바다에 던지면 바다의 용왕님이 그 제물 받고 잠잠해질 거다. 그것이 그들이 오랫동안 뱃생활을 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지식이죠. 그래서 요나에게 묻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바다가 잔잔해지겠니? 어떻게 하면 바다가 잔잔해질까요? 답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말합니다. 나 때문이니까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죄인 요나가 내놓을 수 있는 가장 그럴듯한 해결책, 대안이죠. 자신 때문에 일어난 사단이니까 자신이 바다에 제물로 바쳐지면 이제 이 바다도 잠잠해지지 않겠나. 가장 그럴듯한 대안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질문해야 하죠. 과연 하나님이 그 대답을 기다리셨던 걸까요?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얼마나 멋있어요. 나를 죽어서 가정을 살리겠다. 나를 죽여서 교회를 살리겠다. 얼마나 멋있는 말 같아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그 말씀을 기다리셨던 걸까요? 니느웨를 살리라고 보내놨더니 오히려 엉뚱한 사람들 잡아 죽이게 생겼어요. 교회를 살리라고 직분을 맡겨놨더니 그 직분 가지고 교회를 아프게 해요. 정말 이 죄인 요나의 목숨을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 맞을까요? 질문을 바꿔볼까요? 요나가 바다를 잠잠케 하는 제물로 던져진다면 제물에는 제물의 가치가 있어야 되는데 요나는 과연 제물로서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까? 죄인 아닙니까?
그 죄인이 제물로 던져진들 그게 무슨 가치가 있어요? 우상들 앞에 여성을 바칠 때도 그 여성은 남성을 알지 못하는 자, 깨끗한 자로만 제물을 바쳤었죠. 요나는 이미 그 마음 속에 있는 분노와 상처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배신 때문에 마음이 죄로 다 더럽혀져 있어요. 무슨 자격으로 감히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올린단 말입니까? 그런 제물 될 가치도 없어요. 그 사람 하나 바다에 던져진다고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이 할 수 있는 가장 그럴듯한 대답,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여기서 우리는 아주 본질적인 질문 하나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인을 받으시면 노가 풀리시는, 이 죄인 윤상덕이의 목숨을 거두시면 그제서야 노가 풀리시는 바다의 용왕님입니까? 피를 보셔야, 그래야 그 분노가 해결되는 아주 옹졸하고 속이 좁아 터진 그런 신이십니까? 아닐 겁니다. 하나님은 요나가 죽기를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요나가 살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다른 우상은 가장 깨끗한 제물을 내게 갖다 바치면 내가 복 줄게. 하나님은 우리를 제물로 받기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의 유일한 생각, 요나를 살려야 할 텐데, 하나님의 유일한 생각, 저 죄인 윤상덕이를 저놈을 내가 살려야 될 텐데, 그래서 사람답게 살게 해야 될 텐데, 그건데 요나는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고 말합니다. 충격적인 건 요나에게 끊임없이 물어보고 싶지만 물어보지 못하고 계속 두로의 선원들은 반대로 행동한다는 거예요. 힘써서 노를 저어서 어떻게든 이 배를 육지에 갖다 놓으려고 몸부림하는 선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 선원들 입장에서 요나는 이 배 전체를 위험에 빠뜨린 명백한 원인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이 분명히 말하기를 나 때문인 줄 내가 알았노라. 그러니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고 말했음에도, 이 한 사람 죽여서 이 배 전체를 살릴 수 있는 걸 알고 있음에도 그 사람은 이 요나의 생명을 아끼기 때문에 함부로 던질 수 없었어요.
그런데 요나는 그 큰 성읍 니느웨를 아주 쉽게 던졌죠. 니느웨에 가서 심판을 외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도 요나의 마음속에 니느웨는 안 됩니다. 저것들은 다 죽어버려야 됩니다. 저것들은 회개할 자격도 없어요. 나랑 같은 곳에 못 갑니다. 요나는 한마디로 니느웨를 바다에 던진 사람이죠. 그러나 우상숭배자들, 두로의 선원들은 명백한 죄인이었던 요나, 자기 스스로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고 말하는 죄인을 그 생명이 아까워서 던지지 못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쉽게 바다로 던져버리는데 세상이 교회를 더 귀하게 여기는지도 몰라요. 우리는 우리끼리 신앙생활 재밌게 잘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마음이 많이 아프실 수 있죠. 우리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미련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존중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 한량없는 사랑으로 우리가 오늘 여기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노를 저어서 육지로 가고 싶어도 배가 갈 수 없으니까 더, 더 이상 어쩔 수 없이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그 마음에 있던 말. 하나님, 아무리 봐도 이 풍랑이 끝이 나고 배가 완전히 난파되지 않으려면 이 사람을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이 바다를 환하게 만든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좀 우리가 달래고 싶은데, 달래려면 요나를 던져야 될 것 같은데, 행여라도 요나 던졌다고 우리를 멸망시키지는 마세요. 이 요나 때문인 것 같으니까. 자기도 자기를 던져, 던지라고 말하니까 우리를 탓하지는 마세요. 이게 얼마나 민폐예요? 구원하라고 보내놨더니 민폐를 끼쳐요. 구원의 기관으로 교회를 세워놨더니 교회가 세상의 염려거리가 되고 교회가 민폐를 끼치고, 야, 저 교회 어떡하면 좋아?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어요. 믿음의 다음 세대 기르라고 믿음의 부모로 세워놨더니 믿음의 부모들이 역할을 못해요. 어떡하면 좋죠?
하나님은 그런 믿음의 부모를 사랑하실까요? 하나님은 그런 교회를 사랑하실까요? 가치 없으니까 버릴까요? 잘못했으니까 폐기 처분할까요? 우리가 하나, 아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죠. 요나의 말을 따라 그 선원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놀라운 건 요나가 바다에 던져지니까 바다가 갑자기 잔잔해졌습니다. 결론이 나왔죠? 왜 바다가 이렇게 뛰놀았어요? 왜 바다에 큰 바람이 불어서 배가 깨어지게 됐어요? 요나 때문에. 이 세상이 때로 왜 이렇게 혼란스러워요? 요나 때문에. 이 세상이 왜 이렇게 잠잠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문제들이 일어나요? 교회 때문에. 예수 믿는다고 하는 나 때문에. 교회가 교회의 구원의 방주로서의 기능을 안 하니까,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엎드려 회개하고 하나님 두려워하고 살면, 교회가 구원의 방주 역할을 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 바다에 빠져가는 사람들을 건져내면 이 문제도 해결이 될 텐데, 교회가 그 역할 안 하니까, 교회가 세상과 담을 쌓고 교회가 세상을 욕만 하고 있으니까 문제가 해결이 안 되네요. 하나님하고 요나밖에 없어요. 하나님하고 요나의 관계가 잘 설정만 되면, 정확히 말하면 요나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내려가기만 하면 이 문제는 애초에도 없었고 금방이라도 해결될 수 있는 문제였죠. 하나님이 기다리시던 대답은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가 아니에요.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 문제는 나로 인해 시작됐는데 하나님, 왜 나 때문에 이 사람들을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내가 어떻게 하기 원하세요? 그거 아닐까요? 하나님은 날 죽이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시니까. 그 한마디의 회개가 진실된 회개가 있었더라면 문제는 달랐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죄인이 내놓을 수 있는 가장 그럴듯한, 그럴듯한 해결책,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했고, 그가 바다에 던져지니까 바다가 잔잔해졌다 그랬습니다. 바다에 던져진 이후에 한 가지 큰 일이 일어났죠. 십칠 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미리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다. 이 큰 물고기가 뭘까요? 어린아이들이 즐겁게 보는 피노키오라는 동화에 보면 피노키오가 고래 뱃속에 들어갑니다.
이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는 이 요나서의 큰 물고기라는 번역을 신약성경 마태복음이 그대로 인용해 와서 번역하기를 큰 물고기라고 번역했지만 영어 성경에 보면 아주 재미있는 단어를 써요. Sea monster, 바닷괴물이라고 번역합니다. 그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해 놓은 그 헬라어 단어 자체가 바닷괴물이라는 뜻입니다. 너무 엄청난 물고기 한 마리가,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는 그 물고기는 그냥 물고기가 아니고 큰 바닥 괴물인데 그 바닥 괴물이 요나를 삼켰다. 피노키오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듯 들어갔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기록해요. 미리 예비하사. 어쩌다가 배에서 던져지는 타이밍에 그 배 아래에 큰 바닥 괴물이 있었던 게 아니고 다 아신 하나님께서 엄청난 바닥 괴물을 미리 예비하사. 요나서를 잘 읽어보면 하나님이 요나를 위해 예비하신 사 종 세트가 나와요. 오늘 그 중에 첫 번째 세트가 나옵니다. 첫 번째 세트. 그 첫 번째 세트가 바로 바다 괴물. 바다 괴물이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셔서 그 배 아래 와 있다가 요나가 던져지니까 확 삼켰다. 사람이 바다 괴물을 통제할 수 있습니까? 통제 못하죠. 조종 못해요. 배에서 녹아 사라지고 배가 깨어지면 사람은 그 배를 통제할 수 없죠. 지중해 그 깊은 바다에 있는 엄청난 바다 괴물을 사람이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건 하나예요. 요나야, 네가 네 마음대로 노질 좀 하지 말래? 네가 네 마음대로 가고 싶은 대로 가려고 하지 말아줄래? 네가 함부로 네 배가, 네가 정한 네 배에 올라타면 난 그 배를 깨트릴 거다. 그리고 난 네가 바다에 던져지면 내 나만 조종할 수 있는, 하나님 여호와 나만 조종할 수 있는 바닷 괴물에 너를 집어삼키게 해서 마침내 내가 원하는 대로 널 갖다 놓을 거다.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 이것이 은혜입니다. 내 배가 깨어지고 죄인으로서 어찌할 바 알지 못해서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했지만 다 아신 하나님께서 미리 그 바다 괴물을 준비하셨다가 우리를 삼키시고 내가 가려 했던 방향 정반대로 날 데리고 가시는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요나가 밤낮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 밤낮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으면 사람이 살까요, 죽을까요? 사람이 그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면 위산도 있을 거고, 그죠? 그 산이 굉장히 강하니까 얼굴에 화상을 좀 입었을까요? 그런 질문보다 더 심각한 질문은 물속에서 숨 안 쉬면 몇 분 견딜 수 있을 것 같으세요? 한 시간? 이십사 시간? 아니요. 저 같은 사람은 이 분도 못 견딜걸요? 근데 물속에 어떻게 밤낮으로 삼 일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요나가 뱃속에서 죽었다 그럽니다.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내일 조금 더 얘기를 나누겠지만 오늘 본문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밤낮 삼 일 있었다라고 하고 요나가 그 다음에 하나님께 찬양을 하죠. 삼 일 동안 그가 죽었든 살았든 관계없어요. 중요한 건 그 물고기가 요나를 밖으로 토해냈을 때 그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가 물고기 뱃속에서 죽었든, 그가 죽을 자리에서도 죽지 않고 살아있었든, 삼 일 동안 그 흑암 같은 곳에 갇혀있다 바다로 땅으로 던져졌는데, 아마 니느웨에 가기 좋은 해변 어딘가이겠죠. 그곳에 던져졌는데 그가 살아나왔다는 겁니다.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이니까 요나가 죽었어도 살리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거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니까 죽을 자리에서 죽지 않고 보존하셨다고 말해도 될 겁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셔서 다시 살게 하시고 사명의 자리로 가게 하셨다는 거죠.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라는 이 고백에 담긴 의미는 뭐죠? 조금만 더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걸요. 그러면 이런 사고 없이 니느웨로 갈 수 있었을걸요. 그러나 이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불순종한 요나지만, 믿음 없었던 요나지만, 자기 마음대로 했던 요나지만 하나님이 요나를 사랑하신다. 그것이 핵심입니다. 죽어 마땅한 죄인이지만 결코 죽기를 원하지 않으신다. 이것이 요나서의 주제인 거죠.
제가 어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요나에게 조용히 말씀하고 끝내시지 왜 굳이 다 드러내실까? 첫 번째 대답은 이겁니다. 그 선원들이 바다가 갑자기 잔잔해지는 걸 알고, 이야, 이 바다 이렇게 환하게 만든 거 여호와 맞네. 여호와에 대한 두려움이 서원으로 바뀌었죠. 우상숭배자가 하나님을 직면하게 됐고, 그 하나님을 직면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서원하는 자로 바뀌었죠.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때로는 우리의 수치를 사용하셔서 영혼들을 구원하세요. 두 번째 목적은 내일 나옵니다. 하나님이 왜 요나를 수치스럽게 그의 죄를 일시 드러내셨는지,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도 전혀 반대로 행한 전혀 가치 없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하나님 앞에 진짜 가치 있는 인생으로 계속 쓰임받고 있습니다. 인생의 가치는 어떻게 결정되나요? 내가 애써서 가지고 모아놓은 것으로 결정되나요? 아닙니다. 내가 애써서 모아놓은 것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받는 크기로 결정됩니다. 한 부모에게 자녀들의 가치는 어떻게 결정되나요? 아이가 애써서 공부를 얼마나 했고, 아이가 애써서 얼마나 좋은 직장에 갔고로 이 아이의 가치가 결정이 되나요? 아니죠. 부모에게 이 아이의 가치는 그가 공부를 잘했든 못했든 관계없이, 그가 좋은 직장에 들어갔든 못 들어갔든 관계없이 날 닮은 내 자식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나보다 더 존귀한 가치이듯이, 요나가 하나님께 순종했든 안 했든 관계없이 하나님께 요나는 하나님 이상의 가치가 있는 존재죠. 사실은 요나가 던져진 게 아니죠. 예수님께서 지중해 그 깊은 바다에 던져지셨죠. 사실은 요나가 죽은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골고다 그 높이 솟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 말합니다. 당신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인지 증명해 보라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막 충동질하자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보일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요나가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내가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내가 어떤 업적을 쌓았느냐, 내가 얼마나 일을 잘했느냐, 일산교회는 교인 수가 얼마나 많으냐, 얼마나 현대적이고 멋진 사역을 감당했느냐로 우리의 가치를 매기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교회라는 이유만으로, 내가 하나님 새끼라는 이유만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가치 있게 보배롭게 여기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 대해서 죽을 때까지 우리의 방향키를, 우리의 노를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죽을 때도 멋있게 죽고 싶어 해요. 그럼 힘들잖아요. 조금만 놓으시죠. 내가 내 방향키 붙잡고 있으려고 하지 말고 그 노를 조금만 놓으세요. 배를 깨트려서라도, 바다 괴물을 보내서라도 우리를 하나님은 반드시 인도하실 겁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가치는 우리가 얼마나 잘 살았느냐로 매겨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가치는 예수님이 흘리신 피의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예수님의 사랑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누리시는 이 새벽이 되면 좋겠습니다.